드라마가 도대체 왜 자꾸 얘기하면서 서로 욕하고 막 저 사람 듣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얘기하는지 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나 감정 표현 되게 잘하는 애거든.
근데
얘는 감정 표현 너무 안 해.
대표님이 진짜 감명 깊게 본 영화나 뭐 그런 거 있어요? 장르?
어 있지. 만화. 애니메이션은 그래. 영상 구독은 하고 보는 거죠?
모든 질문이 다 나 때문에 만들어진 질문이구나, 가만 보니까.
그치? 내가 너를 관찰하면서 이제 질문이 나오더라고.
<laughs> 나 관찰하지 마!
내가 항상 얘를 관찰하고 우리 둘이 요즘에는 싸울 때도 머릿속에서 굴러가.
<laughs>
어? 뽑아야지. 뽑아야지. <laughs> 뽑아야지.
콘텐츠 괴물 아니야, 이 정도면? 나 팔아먹으려고 하지.
아니 그런 것도 있는데 항상 말하잖아. 나는 이걸 콘텐츠를 하는 이유 자체도 우리 간에 이제 의견이 다르잖아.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내가 정말 이상한 건지 얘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의견 차이인 건지 궁금해서 하는 거니까.
내가 다 이상해서 여기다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지금.
없잖아. 이긴 하지.
아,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아니.
다양성을 존중하려고 이걸 찍는 거 아니에요?
다양성 존중하지. 존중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 드라마로 돌아가자면은
이해는 안 간다는 거예요, 어쨌건?
드라마가 도대체 왜 자꾸 얘기하면서 서로 욕하고 막 저 사람 듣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얘기하는지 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말하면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 다 들고 일어설 수 있어.
어.
괜찮아?
어머니, 할머니들, 이모님들 전부 다 일어나가지고 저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 T새끼 이런다고.
나는 정말 나는
T새끼. 파파 효수도 닌 T야. 난 F라서 그래. 나 감정 표현 되게 잘하는 애거든.
근데
얘는 감정 표현 너무 안 해.
가끔가다 이제 너무 슬픈 거 보면 그냥 눈물 또르륵 하고 이 정도면 모르겠는데 이제 또 막 <laughs> 난 안 하지.
아, 눈물 또르르 해요?
물론 난 안 하는데 눈물
아니, 대표님 보는 눈물 또르르. 아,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 드라마 이런 거 볼 때 주아 언니가 어떻게 하는데요? 한번 재연해 주세요.
그거 있잖아. 또 보면서 아 이거 또라이 아니야 왜 저렇게 말하면서 욕 하잖아. 그치?
드라마 보면서 아니면 실화탐사대 뭐 이런
<laughs> 드라마
뭐든 다.
거.
뭐든 다
<laughs>
아, 보면
뭐 나름 순화된 욕을 하면서 이렇게 막
어머니가 보고 계셔. 너 이쁘게 해라. <laughs>
어쨌든 간에 그거 보면서 아, 굳이 왜 저렇게까지 하나 뭐 약간 그잖아. 얘기를 많이 하면은 기빨리잖아.
안 빨리는데?
에?
빨리면 안 하지 않을까?
어?
빨리면 안 하지 않을까? 내가 힘들면 말 안 하겠지.
마블 영화를 보면서 아 아이언맨 죽었어. 아 쟤 언제 살아 돌아와 하면서 이런 얘기를 다 하지 않잖아.
아, 근데 아이언맨 보고 슬프지 않았는데.
대표님은 좋아하는 장르가 뭔데요?
얘 공포, 히어로. 근데 미국 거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대표님이 진짜 감명 깊게 본 영화나 뭐 그런 거 있어요?
외국 거.
장르?
어 있지. 만화. 애니메이션은 그래. 애니메이션은 내가 그 내용이
얘 맨날 <laughs> 진짜 웃겨. 만화 보고 갑자기 나와서 나한테 막 내 손을 잡고 막 이렇게 해. 만화 보고 감명이 깊은 거야. 거기서 만약 여주인공이 죽었다거나 아까 그러면 거기 나를 몰입을 시켜서 보는 거야. 거기다가 나를 주인공에 대놓고 그냥 뭐 이상한 애야.
그런 거 아니야? 어 만화는 좀 그러네.
너의 이름은 이런 거 재밌게 봤지. 스즈메 문단세, 문단속 이런 거.
어 문단세?
<laughs>
<laughs> 문단세? <laughs>
수점에 그 태정태세 그거 아니야? <laughs> 태정태세 문단세 그거 아니에요?
아, 너무 웃기네.
잘 못하겠다.
많이 웃었으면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근데 간혹가다 만화 중에서 얘를 끼워 넣을 수 없는 상황들이 있어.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내 와이프지만 저 여자 주인공한테 비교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너무 착하고 순수한?
그럼 대표님의 인생 애니메이션 뭐예요?
인생 애니메이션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재밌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바케모노 카타리인가? 그 카타리 시리즈 있어. 그거랑 뭐 예를 들어서 뭐 블러드 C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지. <laughs> 아, 표정을 찍어주고 싶은데 진짜 <laughs> 당황했어.
여기까지만 찍을게요.